초반에는 제가 잘 풀렸다고 생각했는데 중반에 좀 느슨한 수가 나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미세해졌고 중앙에서 상대가 착각해서 거의 이기지 않았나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미세해서 좀 약간 놀랐고요. 좀 마지막에 흑이 잘 뒀으면 역전당했을 것 같아요. 네. 마지막에 패를 버티면서 세 집짜리 끝내기 했을 때는 이겼다고 생각했어요. 일단은 수읽기가 엄청 강한 바둑이라고 생각하고요. 좀 전투적이라고 생각하고 엄청 좀 정교한 부분에 있어서는 저보다 조금 위라고 생각하는데, 네, 좀 최선을 다해서 저도 좋은 바둑 두고 싶습니다. 항상 응원해 주셔서 제가 또 덕분에 힘을 내고 있는 것 같은데요. 내일도 좋은 결과 낼 수 있도록 또 팬분들의 좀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최선의 바둑 두겠습니다.